안녕하세요, 선수입니다. 요거 이제 액비 공급 지역의 부속들이 어떤 부속들이 나가는 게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어, 제일 먼저 이제 연결하실 때 이제 액비 탱크가 있잖아요. 탱크에서 여기 이제 관수모터, 관수모터로 들어옵니다. 관수모터로 들어올 때 여기 부속은 제가 다 연결해 놨어요. 여기 뭐 부싱이나 이런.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그 우리가 지-, 쓰는 그 농촌에서 흔히 쓰는 지온관 있죠. 지온관, 까만색 지온관. 그거로 이제 연결하게 썼습니다. 가능하면 지온관 쓰시는 게 낫고, 뭐 없으면 엑셀 파이프나 이런 거 쓰셔도 되는데, 가능하면 지온관을 쓰시기 좋은 게, 엑셀이나 이런 걸 쓰시면 이제 장기간 놔두면 안에서 녹조가 발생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가능하면은 이제 지온관 까만색, 완전 불투한 까만 거 있죠. 그거, 그거 쓰시는 게 나아요. 아니면은 그거 말고 뭐 다른 거 이제 호스나 이런 거 쓰셔도 되는데, 어, 흡입 쪽에는 호스를 쓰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호-, 호스가 쪼그라들면서 이제 흡입을 못하는 수, 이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요게 이제 흡입 쪽이 어디가, 여기 보면은 이제 어, 여기 보면 펌프의 방향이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요쪽에 흡입이네요. 요쪽에 밑에가 흡입이고 여기서 나오죠. 나오는 거를 이제 여기, 어, 여기 좀 기네요. 요쪽으로 들어갑니다. 요쪽으로. 요쪽으로 들어가서 이제 부속은 다 연결됐으니까 요쪽으로 들어가서 여기 필터, 필터 거치고 여기 정밀 밸브입니다. 유량 그 설정을 아우 죄송합니다. 기침 나오네요. 여기 지나서 필터, 필터는 이제 청소하실 때면은 필터는 요걸 빼보시면은 이제 메쉬 필터, 보통 이거 할 때는 디스크 필터 써도 되는데 뭐 메쉬 필터 쓰셔도 되고, 어, 하여튼 뭐 가능하면 좀 정밀하게 하실 거면 메쉬 필터가 낫습니다. 메쉬 필터가 낫고 뭐 아니면은 좀 오래 쓰시고 뭐 청소를 좀 용이하려고 하면 디스크 필터 쓰시는 게 낫고, 어쨌든 간에 요렇게 하고 정밀 밸브 지나가고, 요건 이제 순간 유량계입니다. 순간 유량계는 이제 요거를 돌리면 요게 움직입니다. 양액기 쓰시는 분들은 요게 뭔지 알거든요. 그래서 액비를 공급할 때 어느 정도 공급할 건지 이제 요걸 설정을 하거든요. 설정을 해서 이제 유량을 얼마나 넣을 건지 그래 하고, 어, 요 위에 요게 전동 밸브입니다. 전동 밸브고 요게 여기 돼 있는 요 커버 빼내시면은 커버 빼내시고 요, 요게 전동 밸브거든요. 전동 밸브 보면은 요 나사하고 이렇게 있습니다. 요걸 먼저 판을 밑에 고정을 하시고 판 위에다가 여기 나사 두 개 있는 거 요렇게 해서 이제 고정을 하면 되거든요. 그러면 모양이 대충 요런 식으로 붙게 됩니다. 요런 식으로 붙게 돼서 앞면에서 보게 되고, 어, 그리고 앞에다가 이제 혹시나 잘못돼 가지고 물 들어가면 안 되니까 요거는 커버, 요 커버 세우는 거거든요. 요 커버 씌워 놓으면은 이제 물도 안 들어가고 이제 보기도 좀 좋습니다. 하여튼 요거 이렇게 하고, 이 나가는 거는 다시 요거 엑셀로, 엑셀 부속으로 이제 연결돼 있고, 요렇게 이제 풀세트로 요렇게 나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렇게, 요렇게 나가신다고 보면 되고, 어, 그래서 여기서 이제 나가는 거는 이제 공급 배관으로 가야 되니까 여기가 이제 새들, 이제 요거에, 요거는 이제 새들인데 새들이 오십으로 제가 했습니다. 요거는 제가 좀 더 전화를 드려 가지고, 어, 배관이 오십이 안 맞으면은 맞는 배관으로 다시 한번 맞춰 드려야 되거든요.
안 하면 또 농자재 마트 가서 이제 부속 사오고 하려고 하면은 그것도 이제 농장주분이 시간이 비싸기 때문에 어, 손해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오십 가고 오십 밑에 여기 이제 여기 연결 소켓, 나사산 연결 소켓 하셔가지고 요게 체크 밸브입니다. 체크 밸브 보면 방향이 있습니다. 여기도 보면은 전부 다 방향이 있습니다. 필터, 정밀 밸브 다 방향이 있으니까 방향 보시고 요렇게 하시고 밑에다가 요렇게 밸브 요렇게 쓰고 어, 연결하셔가지고 이제 하면은 이제 모터가 가압 모터가 돌면은 흡입을 해서 이래 쭉 밀어내죠. 밀어내면서 이쪽으로 가압을 하면서 넣는 이런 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이제 전동 밸브하고 이쪽에 있는 전동 밸브하고 요거는 이제 그 컨트롤 박스에서 전부 다 제어를 해줍니다. 그리고 부속은 요 콘센트 요 꼽는 거 컨트롤 박스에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요것도 같이 나옵니다. 요거는 이제 모터에 꼽아서 다이렉, 다이렉트로 그냥 바로 이제 붙일 수 있는 거. 요거는 이제 요거는 사선짜리인데 어, 여기 보면 이제 저수위 센서, 그 컨트롤 박스 설명할 때 이제 설명해 드렸죠. 여기 저수위 센서인데 저수위 센서 연결할 때 쓰시면 됩니다. 저수위 센서 연결할 때 어, 전선 저런 것도 또 구하려고 하면 또 없거든요. 하고 옆에 이게 길다랗게 있는 거, 이게 이제 저수위 센서입니다. 저수위 센서니까 저수위 센서 여기다 연결하셔가지고 음, 안에 잘 담가 놓으면은 이제 그 저수위나 이런 거 됐을 때 모터가 자동으로 멈추고 밸브도 자동으로 닫아주는 그런 역할까지 해주니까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이제 뭐 나가는 게 이 테프론, 테프론, 테프론도 또 은근히 없어요. 이게 테프론 이거 요거 나갑니다. 요거 다 연결될 수 있게 테프론 나가고, 어 요거는 뭐냐면은 이거는 이제 플라스틱 니플인데 이게 가끔씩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제 여담으로 이제 뭐 그래서 중요하진 않고 한번 여담으로 이제 받아들이면 좋은 게, 보통 양액기는 이런 신주 부속은 쓰면 안 됩니다. 청동 부속이나 이런 거. 원래 왜냐하면 이건 이런 거 쓰면은 양액이, 양액 때문에 이게 청동보다 철보다 청동이 더 빨리 삭아요. 이제 원래는 원래는 더 빨리 삭는데, 그런데 그거를 이제 원액 양액을 태울 때 A, B액이나 또는 A액을 B액을 태우거나 아니면 산을 사용하거나 이제 뭐 이런 걸 했을 때 질산 사용하거나 이랬을 때 진짜 빨리 삭아버리고, 우리가 보통 양액을 보낼 때는 희석대가 나가거든요. 희석되는 비율이 생각보다 상당히 높습니다. 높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이걸 써가지고 이게 이제 양액 원액이 아니고 이제 나가는 쪽에 이제 부속을 써가지고 이 부속이 삭아가지고 이제 고장날 정도 되면은 그지 뭐 최소 십 년 이상은 농사를 지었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래 뭐 뽕을 뽑았다고 봐야죠, 엄밀히 따지면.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제 혼합대가 나가는 쪽에는 실질적으로 청동이나 이런 걸 사도 크게 문제는 안 돼요. 단지 이제 녹슬고 이런 문제는 생기는데, 어 그게 엄청나게 심각한 정도는 아니에요. 그냥 그게 엄청나게 심각해가지고 구멍이 날고 막 그럴 정도는 아니고, 어 뭐 엄밀히 따지면 플라스틱 쓰는 게 좋아요. 그래서 어 양액기의 배관은 공식적으로 이제 공식적이라기보다는 이제 비공식적으로는 뭐든지 다 플라스틱을 쓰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 청동에 민감하시면 어 여기 여기 플라스틱 니플이 나가거든요. 플라스틱 니플로 이제 다시 요 배관을 다시 수정해서 쓰셔도 됩니다. 근데 제가 경험상으로는 했지만 이제 크게 문제는 없었어요. 크게 뭐 십 년 이상 농사지어도 이게 뭐 구멍이 나서 이제 문제가 되거나 그런 경우는 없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이제 펌프 안에도 전부 다 철이 들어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우리가 그 배관을 스텐 배관을 다 쓰고 막 한다고 해도 문제가 생기는 건 이제 펌프하고 이제 뭐 밸브나 이런 유류들이 전부 다 철이기 때문에 어 실질적으로는 이제 뭐 스텐을 쓰거나 이런 거 스텐이나 또는 플라스틱을 쓰면 좋겠지만 실질적으로는 이제 철부속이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도 상당히 많이 들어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아까 했지만 혼합되는 상황에서는 어 이게 뭐 뭐 한 십 년 안에는 그게 고장날 가능성이 거의 희박하다고 보시면 돼요. 어 대신에 이제 여기서는 이제 뭐 그 고무나 이제 부싱이나 이런 거는 좀 빨리 삭을 수가 있어요. 삭을 수 있는데 이거는 뭐 어쨌든 간에 요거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는 이제 혹시나 모르니까 요거는 이제 넣어드립니다. 넣어드리고 이제 만약 민감할 것 같으면은 요 플라스틱으로 좀 더 교체하시면 돼요, 충동을. 근데 조립하시기는 요거는 조금 힘드실 거예요. 열풍기나 이런 게 해가지고 녹여가지고 이제 잡아넣어야 되거든요. 그냥 잘 안 들어갈 거고. 그래서 요 부속을 요렇게 해서 이제 다 보내드립니다. 한 번에 요거를 다 보내드리니까 어, 사셔가 해가지고 받으셔가지고 이제 설치하시는데 문제 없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동영상까지, 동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요 부속도는 이제 공급하는데 중간에 문제가 많아서 택배사 문제부터 해서 이제 발송자 문제까지 여러 가지 많아가지고 좀 늦게 발송되는 경우에서 참 죄송한 <laughs> 생각도 있고 한데, 해서 이제 뭐 최대한 이거 이제 그 제가 이제 농장주분이 손해 본 시간이 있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도 최대한 농장주분이 이제 시간을 아낄 수 있도록 제가 드릴 수 있는 부속은 이제 이렇게 다 드리고 있습니다. 드려가지고 이제 그걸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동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서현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